안개 속 구름 안 신비로운 마을, 천공의 섬 라퓨타의 배경지. 이탈리아 라치오주 비테르보현에 위치한 작은 중세 마을. 협곡 위의 절벽에 위치하여 죽어가는 마을로 불린다. 침식과 지진으로 인해 점점 붕괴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곳은 아름다운 경치와 고풍스러운 건축물로 유명하다. 아름다운 풍경과 분위기로 여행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곳. 작은 돌담집들과 좁은 골목길, 오래된 교회들이 정겨웁다. 여행객들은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이다. 고풍스러운 건물과 좁은 골목길이 아름다워 유명해진 마을이다. 발도르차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한다. 영화나 사진에도 자주 등장하며 전통적인 토스카나의 이미지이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고대 유적들이 조화를 이루는 곳. 영화 글래디에이터는 토스카나 지방에서 촬영했다. 토스카나의 장소들은 서사와 비주얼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자연과 역사적인 건축물은 영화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 주었다. 끝없이 펼쳐진 밀밭과 언덕이 영화에서 인상적으로 그려진다. 이곳의 풍경은 영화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한층 더해준다. 르네상스 건축의 대표적인 도시 피엔차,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되었다. 이탈리아 토스카나에서 유래한 전통적인 티본 스테이크.
간단한 그릴링으로 육즙과 풍미를 살린 스테이크 요리이다. 토스카나 와인과 함께 즐기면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다. 피엔차 전망대에서 발도르치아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보자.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 위치한 아름다운 중세 도시 몬테풀치아노. 유명한 와인인 비노노빌레 와인 생산지로 유명한 마을이다. 비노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라는 와인이 유명하다. 이 와인은 주로 산지오베제 포도를 사용하여 생산한다. 깊고 풍부한 맛과 향으로 와인 애호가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와인을 시음하고 와인 생산 과정을 배우는 경험을 제공받는다. 와인 투어는 보통 반나절 동안 진행되며 사전 예약이 필수이다. 와인 투어와 함께 도시의 문화와 역사도 탐방해보자. 아름다운 풍경, 역사적 건축물, 그리고 훌륭한 와인의 마을. 그림 같은 풍경과 함께 잊지 못할 낭만적인 경험을 제공한다. 고풍스러운 르네상스 건축물과 좁은 돌길로 유명한 마을. 역사, 예술, 음식, 와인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진 토스카나 여행이었다.